세트 스코어 이 대 일, 응우옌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사 세트인데요. 정해창 선수의 초구 공격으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맞대결하고 너무 비슷하게 가는데요.
아까 전서부터 저는 계속 그 말씀이 머릿속에 맴돌고 있습니다. 근데 진짜 너무 비슷하게 가는데요.
그러니까요.
네. 그럼 이거 승부치기 가는 건가요?
그건 할 수 없죠.
<laughs> 자, 지금 보면은 이 초구를 길게만 공략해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, 분명히.
아, 또 키스가 나왔습니다. 바로 직접 가는 경우가 지금 한 번도 없었죠?
만약에 네, 직접 선택하는 것도 물론 이제 길게 치는 것보다 각도가 무리가 있습니다.
네.
무리가 있지만 일단 키스는 없거든요.
그렇습니다.
네.
지난 첫 번째 맞대결에서의 사 세트, 정해창 선수가 십오 대 칠로 승리하면서, 어, 세트 스코어 이 대 이를 만들었었던 사 차 투어 맞대결이었습니다. 지금 삼 차까지는 세트로 보면 똑같아요.
네.
뱅크샷, 응우옌.
자, 이번 선수, 이번 순서는 그러면 정해창 선수가 이기는 순서인가요?
지금까지는 그렇게 왔는데, 예, 그 예상이 계속해서, 어, 지금 맞아 들어갈 것인지, 아니면 또 응우옌 선수가 확실하게 마무리할 것인지, 이 사 세트 이제 시작됐습니다.
네.
백이십팔 강은 이 승부치가 있기 때문에 정말 끝까지 가봐야 돼요.
그렇죠.
길게 나갑니다. 그만큼 정해창 선수에게는, 어, 꼭 승리해야 되는 마지막 사 세트고요. 부담감이 큽니다. 오늘 폭발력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정해창 선수가 그 폭발력을 유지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. 이 세트와 삼 세트에서 하이 런 육 점 기록했었고, 특히 삼 세트는 다, 아, 어떻게 보면 손을 이제 뻗기만 했으면 됐는데, 예, 잠시 방심한 사이에 응우옌 선수가 세트를 뒤집으면서 이 대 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렇죠. 자, 이게 키스가 절묘하게 빠지면서 득점이 됩니다.
피하면서 네, 득점 성공하는 응우옌 선수입니다. 이렇게 서서히 빨간 공 키스의 위험이 있었습니다만 살짝 피해주면서 득점 사 세트 첫 득점 나왔습니다.
자, 배치가 상당히 난해합니다. 앞돌리기를 치면은 키스가 빠질 것 같기도 하고요. 되돌아오기를 선택해도 될 것 같고요. 되돌아오기 선택인 것 같죠? 자, 회전력이 좀 많아 보이고요.
그렇습니다.
앞돌리기가 조금 더 난이도가 좀 좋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. 낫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.
되돌아오기 더블 A를 시도했었던 응우옌. 첫 득점에는 성공했습니다.
자, 지금 각도가 좀 짧은데요. 여기서 리버스 엔드.
갑니다. 어우,
아, 정말
이럴 수가요.
차라리 저렇게 안 갔어야 되는데 <laughs> 따지고 보면요.
<laughs> 네. 앞선 상황에서 이런 상황이라면 그래도 뭐, 어, 넘어가겠습니다만 정해창 선수의 입장에서는 정말 한 점 한 점이 중요하죠.
그렇죠. 자, 근데 지금 응우옌 선수도 뱅크샷을 할 때가 마땅치가 않아요. 자, 앞쪽으로 빼면은 각도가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속도감을 이용해서 각도를 최대한 줄여놓는다고 쳤어요.
뱅크샷.
자, 오히려 이게 짧게 되네요.
야,
지금, 어, 응우옌 선수는 각도가 길 거를 예상을 해서 속도감을 최대한 줄여서 간 거거든요. 보시면은 거의 대회전이 저공 맞을 만큼만 딱 쳤죠.
그런데 이게 짧아지면서 네, 성공하지 못하는 응우옌 선수입니다.
네, 오히려 조금 짧아집니다.
더블 쿠션
좋습니다.
득점으로 만들어 갔습니다. 사 세트 첫 득점. 정해창 선수는 참, 아, 삼 세트 때 생각하면 물론 아쉬움이 남겠습니다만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. 예, 경기하다 보면 내가 역전할 수도 있고 내가 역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원뱅크 샷으로 갑니다만 저 공간으로 돌아서 빠져나갑니다. 경기를 하면 할수록 사실 이기는 순간보다는 뭐 지는 순간이 더 기억에 많이 남잖아요.
그렇죠.
흔히 뭐 뼈가 되고 살이 된다라고 하는데
<laughs>
그런 아픔 없이 좀 성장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근데 그렇게 아픔이 있어야 정말 성장이 되는 것 같아요.
아, 이 뱅크샷 적중.
좋습니다.
사 세트 들어와서 이 뱅크샷 세 번 시도해서 들어갔습니다.
아, 완벽하게 길게 만들어줬어요. 지금 코너 전 보고 들어간 게 아니라 코너를 아예 바라보고 들어간 것 같습니다.
응우옌 선수의 뱅크샷은 오늘 세 개째. 좋아요. 사 세트 초반 치고 나갑니다.
자, 득점된 이후에도 다음 배치가 나쁘진 않죠.
오늘 이 선수들의 그 초구 공략을 봐서는 승부치기 간다고 해서 응우옌 선수가 유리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. <laughs> 그 응우옌 선수도 아마 잘 알고 있을 겁니다. 오 대 일로 앞서 나가고 있는 응우옌 선수. 어, 이게 안 맞고 지나가네요.
어, 이게 넘어갑니다.
네. 횡단샷 들어가지 않는 응우옌 선수입니다. 쓰리 쿠션 이후에 넘어가는 더블 쿠션 횡단샷이 나왔습니다. 저 손바닥을 딱 보여줬을 때는 안 좋은 상황이군요.
본인이 놀랬다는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.
응우옌 선수가요. 네.
네. 자, 걸어치기인데요. 생각보다 길, 어, 생각보다 길게 뽑아야 되는 건 맞았는데 지금은 거의 완벽하게 일자로 갔어요.
지금 정해창 선수도 의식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저렇게 길게 뽑아야 된다는 걸 의식을 하다 보니까 당점이 좀 너무 낮았죠?
그렇습니다. 그래도 오늘 이 뱅크샷 적절하게 활용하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정해창 선수. 그 좋았던 게 이제 사 세트에 모두 나와야죠.
네, 맞습니다.
응우옌 옆돌리기. 좋아요.
네.
한 점 한 점.
남은 점수가 조금 조금씩 줄어들수록 심장박동은 점점 <laughs> 올라갈 거거든요.
<laughs> 그렇죠. 더구나 응우옌 선수는 뭐 삼 세트를 거의 다 내줬다가 상대의 실수로 역전을 한 거잖아요.
그렇죠.
더더욱 기분 좋게 사 세트 경기를 치르고 있는 응우옌 선수입니다.
자, 한번 끌어, 끌어간다는 얘기죠. 일적구를 너무 두껍게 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적당하게. 자, 스핀볼 형태 좋습니다.
회전 좋은데요. 성공. 응우옌 선수가 한 점 한 점 득점하면서 정해창 선수를 아주 초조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네 번째 일부 투어에서의 일 라운드 도전인데 응우옌 선수와의 두 번째 맞대결 역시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어, 이건 투쿠션으로 맞았어요.
어, 이게 살짝 미스가 나네요.
점수는 칠 대 일.
미스라기보다는 공배치가 그렇게 쉽지 않았네요. 일적구 키스 빼면서 내공에 밀림 제어하면서 저 좁은 쓰리 쿠션 맞추는 게 쉽지 않겠죠?
그러면서 이제 정해창 선수 어떻게 해서든지 만들어 가야 될 텐데요.
자, 키스가
키스가 나오면서 끝났습니다.
지금도 마찬가지로 아까 이 세트 때랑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. 스트로크 느낌을 보시면 정확하게 딱 찌르는 느낌보다는 그죠? 그래서 좀 쓱 하는 느낌이 좀 강하죠.
가담하는 느낌인가요?
어, 가면서 속도가 좀 느려지는 듯한 느낌? 이라고 표현되나요? 일단은 자신 있게 나가는 느낌이랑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뭐 물론 등속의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정해창 선수가 좀 깔끔해 보이는 그런 자신 있는 스트로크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.
원뱅크 넣어치기 적중!
네, 좋습니다.
아, 이 뱅크샷까지 응우옌 선수를 도와주네요. 사 세트에 두 개의 뱅크샷 성공하면서 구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.
깨끗하게 뱅크샷 성공하면서 앞서 나가는 응우옌
자, 대전 마지막 리버스 핸드가 잘 걸려줘야 되는데요. 속도감이 그래도 좀 있습니다. 네.
성공합니다.
그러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테이블이 조금 평상시 컨디션보다 조금 덜 굴른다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는 속도감을 조금 더 부여해, 부여해 주는 게 좋거든요. 지금 이런 식으로요.
백 정도의 힘을 줘야 된다면 한 백십 정도, 예, 백십이나 백이십 정도의 조금 더, 어, 힘을 더 보태는 게 아, 좋을 것 같은 백이십팔 강 일 라운드입니다.
어, 그렇죠. 네. 네. 테이블 환경에는 항상 맞춰가는 거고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그렇게 맞춰 나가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포지션이 너무 무너지, 무너지거나 그러진 않고 있잖아요.
그렇습니다.
네.
연속 사 득점 보태면서 십일 대 일 점차를 더 벌려놓고 있는 응우옌.
자, 지금도 회전력 조절을 하면 직접 노릴 수 있습니다.
아, 응우옌 선수는 점점 더 정확도를 높여가네요.
네. 이렇게 자신 있게 친다고 해서 배치가 좀 너무 무너지거나 그런 상황은 안 나오거든요.
시원하게 성공하면서 십이 점, 석점 남겨놨습니다.
네.
사 세트.
그러면서 예민하게 쳐야 될 공들은 또 예민하게 쳐야겠죠. 자, 지금 배치 상당히 예민한 두께입니다. 어, 앞돌리기로 가나요? 앞돌리기일 수 있겠네요. 아, 뒤돌려치기 예민한 두께 갑니다.
잘 들어갔어요.
네, 아, 두께 정말 좋았습니다.
육 점째.
지금 제가 왜 앞돌리기로 가나요? 이렇게 표현을 했냐면 예비 스트로크가 거의 없이 그냥 나갔어요.
네.
네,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스트로크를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예비 스트로크가 거의 없는 상황에서도 아주 얇은 두께 잘 맞춰냈어요.
삼 세트 때의 그 아쉬움이 계속 남아있는 듯해 보이는 정해창 선수의 얼굴 표정입니다.
자, 앞돌리기. 그렇죠. 좀 시원시원하게 리버스 핸드가 잘 걸릴 수 있는 속도로 네, 공을 보내놨습니다.
네, 매치 포인트입니다. 십사 대 일.
자,
응우옌 선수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는 사 세트군요.
그렇죠. 약간 파이팅 있는 이런 모습이 훨씬 더 응우옌 선수답거든요. 자, 비껴치기 대회전이 충분히 가능하겠죠.
십사 대 일에서 매치 포인트 한 점만을 남겨두고 있는 응우옌 선수입니다.
자, 좀 넉넉하게 보내놔도 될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세트를 마무리 집니다.
마무리 척주! 세트 마무리하면서 오늘 경기도 마무리하는 응우옌 선수입니다. 아주 치열한 승부였었네요.
아,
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육십사 강에 진출하는 베트남의 응우옌 선수입니다.
자, 정해창 선수는 좀 아쉽겠어요. 이, 정말 이 바로 전 세트의 마지막 그 뒤돌려치기가 아니었다면 지금 이렇게 멘탈이 흔들리지 않았을 것 같은데, 어, 이 마지막 세트를 조금 안타깝게 좀 놓치는 그런 상황을 만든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네.
사 세트 확실하게 마무리하면서 응우옌 선수가 삼 대 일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. 응우옌 선수도 사실 일 세트부터 삼 세트까지 그렇게 좋은 분위기는 아니었어요.
그렇죠. 이 세트 때 정말 접, 아, 삼 세트 정말 접전에서 잘 풀어나가서 이겼던 게 이 승리를 갖고 온 게 아닌가 싶고요. 정해창 선수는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준, 보여줬기 때문에 다음 시즌 때는, <laughs> 다음 시즌이라고 얘기하겠네요.
그렇습니다. 예, 시즌 마지막 투어였었기 때문에요.
네. 그렇죠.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렇습니다. 웰컴저축은행 웰뱅 PBA 챔피언십 백이십팔 강 일 라운드 경기 응우옌 선수와 정해창 선수와의 맞대결을 보내드렸습니다. 응우옌 선수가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다음 라운드 육십사 강에 진출하는 경기를 보내드렸습니다. 도움 말씀에 김근호 해설위원, 아나운서 이승윤이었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